이번에는 폼 데이터 태그 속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quire는 보셨던 것처럼 입력값이 필수라는 것을 명시할 수 있는 속성이고요. readonly는 값을 변경하지 못하게 읽기 전용 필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 disabled는 readonly와 비슷해요. 값을 변경할 수 없는데요. 이거는 데이터를 비활성화시키겠다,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출하기로 클릭해서 서버로 데이터를 전송할 때 readonly는 데이터가 전송이 되지만 disabled 속성으로 설정한 태그는 값이 아예 전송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속성은 데이터를 수정할 수 없지만 readonly는 서버로 값이 전송되고 disabled는 아예 전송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uto focus는 페이지에 진입했을 때 해당 필드에다가 포커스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커서 깜빡이는 거 아시죠? 그리고 placeholder는 필드에 데이터가 없을 때 해당 값을 설명하는 문구나 가이드하는 문구를 넣을 수 있어요. 한번 이러한 속성을 테스트를 해볼게요. 우선 여기에 readonly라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 그러면 네, 이렇게 값이 수정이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잘 돼야겠죠. 만약에 value에다가 어떠한 값을 넣고 readonly라고 하게 되면 수정이 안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번엔 disabled를 해보겠습니다. disabled로 하면은 마찬가지로 수정이 안 되고 이 값은 아예 비활성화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의 흐릿한 스타일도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uto focus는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자동으로 전화번호에 포커스가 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속성으로 placeholder는 유알엘을 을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디폴트로 값을 설명하는 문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고 데이터를 입력하면 사라지죠. 자, 이번엔 input type checkbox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box는 여러 개의 항목 중에 두 개 이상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을 말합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input을 선언하시고 타입의 checkbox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디오 버튼은 checkbox와 다르게 여러 개의 항목 중에 하나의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타입, 라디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도록 하려면 name을 이렇게 일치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라디오, checkbox, 이전에 살펴봤던 모든 input box들은 서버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이 value 값이 전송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파일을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underbar 삼이라고 하시고요. Form radio checkbox라고 하겠습니다. Radio and checkbox라고 하시고요. 바로 실습을 해볼게요. 폼을 선언해 주시고요. fieldset으로 좋아하는 색, 색상을 모두 선택해 주세요 라고 입력을 할게요. Go Live를 클릭해서 이 화면을 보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L 안에 li 안에 마찬가지로 선언을 할게요. 레이블하고 for하고 red, 빨강, 그리고 input type checkbox겠죠? 그리고 아이디에는 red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value는 red로 마찬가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탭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잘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li 태그를 복사해서 네 번 집어넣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는 주황, 노랑, 초록, 파랑. 여기는 오렌지겠죠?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yellow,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Green, 마찬가지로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마지막은 blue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checkbox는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UL 태그가 레전드 안에 들어가야겠죠? 아니, fieldset 안에 들어가야겠죠? 이번에는 라디오 버튼을 테스트를 해볼게요. Fieldset 하고 배송 방법은 배송 방법에는 무료와 유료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Input type radio, 그리고 아이디도 free로 맞추고 value도 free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사해 주시고요. 붙여넣기, 그리고 pay 유료, 그리고 붙여넣기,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디오 버튼이 활성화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원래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개 다 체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라디오를 grouping을 하려면 name을 동일하게 입력하셔야 합니다. Delivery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클릭을 해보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text area, select, data list, 버튼 태그에 대해 살펴보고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ext area 태그는 여러 줄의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태그를 말합니다. 사용 방법은 text area 태그를 이렇게 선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속성으로는 rows와 cols가 있습니다. Rows는 화면에 표시되는 행의 수를 지정할 때 사용하고요. Cols는 column 수를 지정할 때 사용합니다. 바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다가 계속해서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자기 소개서라고 해주시고요. 바로 text area를 통해서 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줄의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이러한 칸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ws를 십에서 오로 변경하면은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행을 입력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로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Cols를 삼십에서 십오로 변경하면 이렇게 cols가 가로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ext area에다가 디폴트 값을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태그들 같은 경우에는 value 속성에다가 지정을 했는데요. Text area는 이 컨텐츠 안에다가 지정을 해야 돼요. 저는 짐코딩입니다. 네, 이렇게 컨텐츠 안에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컨텐츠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elect 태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태그는 여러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태그이고요. 사용 방법은 select 태그를 선언하고 그 자식 태그로 여러 개의 옵션을 선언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fieldset으로 주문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ul 하위에 li로 select 태그를 선언해 주시고요. name과 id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goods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위에다가 선택할 옵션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value는 apple underbar 십 킬로그램, 사과 십 킬로그램. 그리고 이 옵션을 복사해서 한 네 개 정도 붙여넣기 할게요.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입력한 옵션이 이렇게 select 태그를 클릭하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실제로 서버를 전송할 때 값이 이 옵션 안에 있는 컨텐츠가 전송되는 게 아니라 value 안에 있는 이 속성 값이 서버로 전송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태그 안에는 selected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이 속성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현재 선택된 속성을 지정하는 거예요. 여기 사과 이십 킬로그램에다가 selected를 지정하였기 때문에 현재 디폴트로 사과 이십 킬로그램가 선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 태그에다가 multiple이라는 속성을 지정하게 되면 태그의 모양이 조금 바뀌고요. 여러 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Shift를 누르고 사과 삼십 킬로그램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세 개가 한꺼번에 선택이 되죠. 컨트롤, 맥에서는 command겠죠. Command를 누르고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옵션을 함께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data list 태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 list 태그도 select 태그처럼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사용법과 모양은 조금 다릅니다. Input 태그와 함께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input 태그의 리스트 속성과 data list의 id 속성을 일치시켜줘야 돼요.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현재 여기 있는 예제 태그를 복사해 주시고요. li 태그를 하나 더 선언하신 다음에 그 안에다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select 태그처럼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Input 태그와 동시에 쓰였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튼 태그에 대해 살펴보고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태그는 이와 같이 사용할 수 있고요. 폼 내부는 물론이고 버튼이 필요한 어디든 이렇게 버튼 태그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타입으로는 submit, reset, 버튼이 있는데요. submit은 서버로 양식 데이터를 제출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타입을 지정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 submit이 기본값입니다. 리셋은 모든 입력 필드를 초기값으로 되돌릴 때 사용하고요. 버튼은 기본 행동은 없는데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떤 자바스크립트 명령을 수행하라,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명령할 때 사용합니다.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버튼 제출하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타입이 없는 것은 디폴트 값이 submit이에요. Submit은 양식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할 때 사용하고요. 그러한 서버 URL, 즉 프로그램명은 여기 액션명에다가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출하기를 클릭하면 이 유알아이로 이러한 데이터를 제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출하기를 클릭하면 현재 오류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이러한 유알아이인 서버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쉽게 말해서 버튼 타입 submit은 액션에 지정한 유알아이로 이러한 양식 데이터를 제출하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서 리셋을 한번 보겠습니다. 리셋은 폼 안에 있는 이러한 데이터를 초기화로 되돌릴 때 사용합니다. 아무거나 체크를 하고요. 아무거나 입력을 하고 리셋하기를 클릭하면 네, 값이 초기화되는 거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버튼 타입 버튼. 버튼의 기본 행동은 없고요. 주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명령할 때 사용해요. onClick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벤트는 자바스크립트를 배울 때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hello world라는 메시지 팝업을 띄워주세요 라는 명령을 하게 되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러한 알림 메시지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폼 관련해서 다양한 태그들을 살펴보았고요. 이러한 태그들은 모두 일일이 다 외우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실제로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면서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자연스럽게 정말 외워지고요. 만약에 생각이 안 날 때는 그때그때 구글링이나 엠디엔 사이트를 통해서 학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폼 관련 태그나 속성에 대해서 모두 다루진 않았기 때문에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엠디엔 사이트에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폼 태그는 양식을 정의하는 구획입니다. 다양한 폼 데이터들이 있고요. 이러한 폼 데이터를 필드라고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러한 필드를 감싸고 있는 게 폼 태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input 태그는 데이터를 입력받는 태그이며 어떠한 데이터를 입력하냐에 따라 다양한 데이터 타입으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 text area, select, data list, 버튼 이러한 태그들이 있고요. 우리가 어떠한 데이터를 입력할지 또는 사용자가 웹페이지를 사용할 때 어떠한 컨트롤 박스를 놔야지 편할지에 따라서 그 데이터에 맞는 요소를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